우리 한올바이오파마 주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연휴 동안에 이제 장이 안 열렸다 보니까요. 저는 조금이나마 편안한 상태로 여러 가지 생각들과 고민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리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도 공유 좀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늦게라도 자리에 앉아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임상 관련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 목요일이죠. 긴 연휴를 가진 뒤 첫 개장일입니다. 그만큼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하루인 만큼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 좋아요만이라도 부탁드리고요. 납득이 가실 만한 내용이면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은요. 이 시점에 한올바이오파마 리포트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바로 바이오 섹터를 보는 기준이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IBK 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요. 글로벌 면역질환 치료제 시장은 이미 연간 2천억 달러가 넘는 시장입니다. 이제는 무조건 빨리 크는 시장이 아니라 어디서 실제 매출이 나올 수 있는지를 따져보는 단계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처럼 임상만 한다는 이유로 주가가 움직이던 구간은 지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리포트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는 단일 이벤트가 아니라 이 약이 여러 질환으로 확장될 수 있는 구조인지 그리고 투약 방식까지 포함해서 상업성이 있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한 번 쓰고 끝나는 약이 아니라 오래 쓰이고 반복 처방이 가능한 약인지가 주가를 가르는 기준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 섹터에서는 돈이 아무 회사로 가지 않습니다. 실제 매출이 보이기 시작하는 기업, 임상 이후를 시장이 계산할 수 있는 기업으로 자금이 선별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 흐름을 먼저 이해하셔야 왜 어떤 종목은 버티고 왜 어떤 종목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지가 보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단순히 기대만 남아있는 기업이 아니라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확인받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왜 지금까지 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요. 이제는 우리가 바이오 섹터를 볼 때 앞으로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 기업인지를 먼저 확인하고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신다면 한올바이오파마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보이실 거예요. 자, 일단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18년도만 보더라도 한번 상승 사이클이 있었고요. 코로나 때 한 번, 그리고 지금 사이클이 한 번 더 찾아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우리가 알듯이 신라젠이나 HLB 같은 기업들이 임상을 한다라고 하면 그냥 폭등하는 장이었어요. 쉽게 말해서 라이센스 아웃이나 돈을 버는 바이오 기업들이 거의 없었던 그냥 무법지대의 시대였던 거죠.
그리고 나서 시장이 한번 죽었었습니다. 그 이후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20년도죠. 코로나 시기에 백신 치료제 진단키트주들이 돈을 벌면서 추가적인 사이클이 한 번 더 나왔어요. 근데 근본적으로 코로나 쪽에서의 임상만 잘 되고 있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다 골고루 오르지는 못했었던 시대였었는데요. 그리고 이후에는 금리 인상 시기가 겹치면서 다시 한번 내려오는 시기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 사이클에서는 돈 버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바이오 주식을 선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의 자금이 어느 기업에 들어오고 있냐를 체크해야 합니다. 고객 대기 자금인 예탁금도 100조이기 때문에 핵심 기업들은 20년도 코로나 팬데믹보다 그 이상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리포트를 보면 한올바이오파마가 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지가 분명해요. 아이메로프루바트는 6개 자가 면역 질환으로 바로 확장 가능한 약이죠. 여기에 혼자 맞는 피하 주사의 상업성까지 갖췄고 같은 기전의 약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연매출 수조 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아직 한올바이오파마가 본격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26년 임상 결과는 임상만 통과하면 바로 매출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가 실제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흐름 속에서 차트만 보더라도 아시다시피 박스권 상단에서 매물대를 모두 소화해줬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이제는 기술적으로도 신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단기간에 상승폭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우리 바이오브릿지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알림이 나갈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구독자분들에게 알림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신청해 놓으시면 내일부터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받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저도 한올바이오 파마 주주로서 진심을 다해 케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부해요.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자 알림 신청 방법을 정리해뒀는데요. 바이오브릿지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뒤에요. 링크 누르신 다음 팝업창에서 허용 누르시면 문자 화면으로 넘어갈 텐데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3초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네이버 설문 링크로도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월 달에 이미 신청하신 분께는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돈 드는 거 하나 없는 이 문자 서비스를 그냥 부담 없이 이 기회에 신청하셔가지고요. 앞으로 저희 바이오브릿지와 함께 더 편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유리한 방식으로 계좌를 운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수정 전문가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